야, 너 일로 올라와 볼래? 일로 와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야. 놀랬어.
<laughs> 놀랐어, 놀랐어.
리에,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오늘은 무슨 컨셉이에요? 어? 권리에 씨.
죄송한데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어디 가요? 앵무새 보러 갈 거예요, 그죠? 앵무새 보러 갈 거예요. 앵무새? 앵무새? 앵무 만세? 앵무 만세? 앵무새 보러 갈 거죠? 그죠? 리에 타세요. 아빠 찾았어?
응, 아빠 가니까. 아빠?
아빠 그랬어 또.
응.
어?
<laughs> 두 개여서 좋대.
뭐 먹어? 김밥 먹어?
응. 나들이 가는 것 같다, 확실히. 김밥을 먹고 있으니까.
응. 리에 맛있어?
맛있대. <laughs>
맛있자야.
응.
가자요? 가자요?
어디야?
저기!
아. 이리.
추운데? 추운데?
오, 진짜 춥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대박.
<laughs> 리에. <laughs> 긴장했어? 어? 어?
처음 보지, 새를.
응.
가까이서 애그가.
응. 얘네 봐야, 얘네 봐야, 얘네 봐야, 얘네 봐야. 껍질은 안 먹고 알갱이 먹고 껍질은 딱 토해내. 응? 이거 봐, 리에야. 이거 봐.
안녕.
응? 응?
아이씨.
응?
이렇게 아기 때부터 저희가 이유식을 먹여서 키워요.
아이고, 새끼다.
응.
그래가지고 커도 사람들은 안 무서워요.
네, 이거 봐.
아.
애기야, 애기. 리에야. 응. 응?
뭐 까먹은 거 봐? 리에. 네가 줘볼래?
응, 자.
네가 줘볼래?
응. 만지고 싶어.
아유, 무서워.
아이, 무서워.
리에 손톱에 손을 잡아봐.
네, 잡으세요.
리에 손을 잡아봐.
잡으세요. 네, 이거 봐.
응, 이렇게 잡아봐.
응? 응. 얘도 손. <laughs> 무섭대.
무서워.
무섭대. 너무 크지, 얘? 조금만 해볼까?
조금 작으면은 어떻게 할까?
조금만 해볼까? 얘는 괜찮아? 얘?
리에 이것도 봐.
해봐.
아, 예쁘네.
말한다, 그지? 응?
응?
조금만 해, 괜찮아?
<laughs> 표정 봐.
응, 무서웠어.
응?
우리는 이렇게 잘 받아먹는데요. 원래는 이제 가끔 자기 몸에 손 대는 걸 되게 싫어하는 앵무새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주다 보면은 손이 먼저 오잖아요.
아, 네.
그럼 여기 깨물어요.
어, 아,
근데 먹이가 먼저 가는 걸 봐야지 이 손이 나를
리에야.
아,
건드리러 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이시죠?
아. 아까 물어,
손이 가면은 얘네들 아직 어려서 그게 막 공격적이지 않아요.
놀랬어. 놀랬지?
응.
<laughs> 쟤는 일부러 날아다니는 것 같아. 자, 얘 이거 봐. 얘 이거 봐. 새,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응. 손을 빼봐, 리에야. 손을 빼서 예쁘다 해줘야지.
어, 아이 예뻐 해줘야지. 리에 이거 봐. 자, 리에, 리에, 아빠 봐봐요. 아빠 봐봐요. 해봐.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근데 자기야, 얘가 껍질 깐 게 내 옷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어.
응?
자, 리에, 리에, 이거 봐봐. 이거 누구야? 어? 귀 물지 말고.
응.
아, 자꾸 귀 물어, 얘.
리에야.
<laughs> 야, 너 일로 올라와 볼래? 일로 와봐.
<laughs>
올라가 봐. 일로 올라가 봐.
응.
거기 안 돼요. 걔는 빼주세요.
아, 그래.
아,
안 올라가는데?
<laughs> 네.
리에야. 리에.
안 올라가려고 했네. 무서운가 귀가 무서운 거야.
<laughs> 이리 와, 엄마 안 와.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엄마 안 와? 어. 옳지. 응? 새. 오. <laughs> 어.
<laughs>
오야. 새. 아. 새.
일로 와, 일로, 일로.
안녕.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야.
아, 예뻐. 아, 예뻐.
놀랬어.
<laughs> 놀랐어, 놀랐어.
<laughs>
<laughs> 발을. 그랬죠? 왜 깨물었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응.
예. 깨물었어, 리에를. 아이고.
얘가요?
<laughs>
얘들은 만약에 얘가 잘못 깨물면 뼈가 다 다쳐요. 근데 그렇게 물진 않는데 애들은 약간 놀래.
응.
그냥 놀란 거야, 놀란 거.
응. 괜찮아요?
그래, 스타리에.
자,
아이스크림 먹으면 되지. 리에 아이스크림 먹으면 되지. 응? 아이스크림 먹으면 되지.
얘가 볼을 막 들어오면 어떻게 나오려고 그래요?
얘가 물었어?
여기 리에가 물었죠? 응. 응? 삐졌어, 리에도? <laughs> 리에도 삐졌죠? 응? 리에야. 응. 아, 예뻐 해줘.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 알았어, 알았어. 응. 응. 아빠. 응. 응.
아빠?
응.
안녕?
응.
해바라기 씨를 먹고 싶어 하는구나. 응.
응. 새다, 새. 응? 맘마 먹네? 응?
얘 아까 손가락 물어갖고 <laughs> 그냥 싫어.
응. <laughs> 손가락 깨물어서 삐졌어?
<laughs>
응? 응, 네.
감사합니다. 그래, 아빠 오세요. 엄마 무거우니까 아빠 오세요. 아이고, 아빠 오세요. 옳지. 갑시다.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와.
아이, 추워. 잘 놀다 가지요. 응? 그래도 생각보다
어.
무서워하진 않네.